자, 프로와 일반인 분들의 소리 차이가 음색이 확연하게 틀린 이유가 이 이유 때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님들. 자, 오늘은 제가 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오늘 수업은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수업은 바로 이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영 두 개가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자, 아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대충 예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입 모양, 우리가 크기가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죠. 자, 일단은 그 말은 우리가 입 모양, 앙부쉬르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방금 저희 학원생분들의 수업이 끝나고 제 아까 입 모양에 대한 수업을 오늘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색소폰을 이제 아무래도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그러니까 혼자서 이제 색소폰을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입 모양의 변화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좀 등한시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악기 소리를 작게 낸다. 자, 여러분들 악기 한번 보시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 요 작은 동그라미 보이시죠? 자, 작은 동그라미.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소리를 작게 낼 때, 악기를 이제 색소폰을 부실 때 우리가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강약을 넣으면서 연주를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죠. 자, 근데 이렇게 작은 원, 작은 입 모양으로 악기를 부시게 됐을 때는 당연히 소리가 작게 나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큰 원, 입 모양을 우리가 조금만 입을 조금 벌려주셔서 바람이 들어가는 공기 통로를 많이 확보를 하시게 되면 그만큼 악기 소리는 크게 나오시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곡에다가 접목을 시키는 부분들이 가장 우선이실 건데, 자, 대부분의 분들이 곡을 연주를 하고 반주기를 틀고 연습을 하실 때는 그냥 같은 톤으로 계속 그 같게 이제 같은 연습을 하시죠. 자, 같은 톤으로 이렇게 연주를 하시죠. 근데 프로 연주자분들은 이렇게 안 보시죠. 강약을 주시면서 내가 그 느낌을 다르게 가져가시다 보니까 거기서 벌써 연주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자, 프로분들은 이렇게 보시죠. 자, 벌써 여기서 여러분들 앞소절 몇, 몇 번만 들어보셔도 아, 뒤에 게 잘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이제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강약을 넣어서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하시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물론 많은 시간이 필요하세요. 오랜 시간이 걸리시고 그것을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는 분이 내 무기가 이제 또 만들어지시는 거죠. 자, 근데 갑자기 내가 강약을 넣어서 내가 프로처럼 불겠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뭐 당장은 이렇게 비슷하게 부시지만 노래를 듣는 체감하는 우리가 관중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녹음을 해서 이렇게 녹음을 이제 들어보시게 되면 그 느낌이 하나도 안 나오시는 경우가 있으시죠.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내가 이만큼 연습을 해서 녹음을 하시거나 관객들에게 들려드렸었을 때 실질적으로 느끼는 체감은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만큼이 이만큼밖에 안 되시죠. 자, 그러니까 내가 연주를 할 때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왜 자꾸 이렇게 표시를 해도 왜 느낌이 안 나오시지? 자, 그거는 꾸준한 연습이 안 돼 있어서 그렇죠. 지금 우리 작은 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 모양을 여러분들께서 작게 바람이 들어가는 바람구멍을 작게 이제 내어주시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작게 내시죠. 자, 그만큼 많이 물으셔서 구멍을 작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크게. 자, 이제 이 구멍, 이만한 구멍이 있다 생각하시고, 셋, 넷. 자, 일단은 우리가 크게 내고 작게 내고의 갭 차이를 크게 많이 벌리실수록, 자, 프로와 일반인 분들의 소리 차이가 음색이 확연하게 틀린 이유가 이 이유 때문입니다. 자, 제가 학원생 분들한테는 이 말씀을 하세요. 갭 차이를 많이 벌릴수록 프로입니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죠. 당장은 어 알겠습니다 하시지만 그게 표현이 당장은 안 되시죠. 자, 기초가 그만큼 중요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작게 내시는 부분들이 가장 우선을 두셔야 되는데, 작게 내실 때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시죠. 바람 소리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십니다. 셋, 넷. 자, 악기 소리가 이렇게 일정하지가 않게 바람 소리가 먼저 나오는 경우, 셋, 넷. 이런 경우. 자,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경우냐면, 처음에는 작게는 이제 억지로 억지로 나긴 나세요. 근데 톤 자체가 이렇게 떨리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자, 이런 경우는 내가 이제 무리하게 구멍을 더 작게 내시고 바람을 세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중요하신 거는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이용을 해서 곡을 배우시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곡에다가 접목을 해서 내가 그 노래에다가 내가 배웠던 기술들을 녹여내시는 부분. 자, 이 부분이 가장 우선입니다. 자, 이 과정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시고 곡에다가 대입을 해서 그 노래의 느낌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들이 저희 마스터 클래스의 주된 수업 내용이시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부분이 정말 필요했다, 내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일단 여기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일 학년 과정에 이제 모집이 이제 거의 막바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 갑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조금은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혹시라도 이번에 힘드신 분들은 아쉽게 어, 삼 개월 뒤에 아마 사월 달 정도에 여러분께 또 다른 모집으로 이제 오 기 모집으로 여러분께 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때까지 연습이 아직 내가 조금 더 필요하다 하신 분들 연습 충분히 하셨다가 우리 다음 분기 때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이 학년과 삼 학년으로 들어오실 분들은 이제부터 이제 요번 주부터 시작입니다. 자, 일단은 이 학년, 삼 학년 분들은 실질적으로 내가 곡에다가 연주를 입혀가면서 그 배웠던 기술들을 접목을 시켜 나가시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이 학년부터는 좀 재밌는 수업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삼 학년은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한층 더 올라가시죠. 아무래도 조금 중급반, 고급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학년 과정은 내가 악기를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 여기 안에서 내가 보신 분들이시라고 보시면 되고, 삼 학년 과정은 내가 오 년 이상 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정말 프로에 가까운 그런 기교와 기술들을 넣어 가시면서 수업을 해 나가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수업했던 큰 원과 작은 원, 자, 여기에 대한 해당되는 부분들을 여러분 연습해 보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